잠깐만요.
해병대와 HID 나왔고 한명 현역 마라톤 선수입니다. 와, 7번! 매미킴 TV 구독, 큰 힘!
좋아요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미킴 TV의 김동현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주짓수님 모셨고, 자, 그리고 특수부대 HID 주라베 TV의 주기현 씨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 매미킴 TV에서 산악 런닝머신 뛰는 거 혹시 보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끝났다, 진저죠.
이 종목이 없어진다. 59! 5분 30초 경과했습니다. 와, 다 왔다, 다 왔다! 그만할게요. 오케이! 와, 7번! HID 산 엄청 뛰잖아요.
4년 동안 살았습니다, 산에서.
특수부대 하면은 기본이 수영이랑 산이거든요.
기본 산에서 나물 따고 잡아먹고.
응. 쫓아오면 그냥 산 위로 올라가고. 그래서 예, 제가 오늘 한번 해보려고 모셨습니다. 그런데 손님을 모셔놓고 또 제가 또 이기면은 여기 홈타운에서 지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 방독면을 끼고 하겠습니다.
아, 또.
이거 방금 아니잖아요.
특수 방독면. 방독면을 끼고
<laughs>
예.
이렇게 하면은 훈련 미국의 선수들이 더 힘든 거 알죠?
알죠.
예.
예.
자존심이 좀 상하는데 저도 마스크 한번 끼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하다가 힘드시면 빼는 거 언제든 오케이.
아, 예, 알겠습니다.
그거 봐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대신 뺄 때는 두 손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한번 해보죠.
자, 그럼 정확하게 여러분 시간을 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경사가 35도.
35도.
야.
35도입니까? 아까 30도라고.
네. 35도.
35도로.
속도는 6입니다. 올라간다고. 자, 이렇게.
어제 근데 스쿼트를 좀 해가지고 오랜만에 온다고 그래가지고 좀 알이 심하게
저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골키퍼 하다가 팔꿈치를 다쳐가지고 이게 휘둘리는데 팔꿈치가 고통 계속 고통 계속 있어요.
자, 준비. 3, 2, 1, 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한 0.5초 일찍 먼저 뗐어요.
자, 와, 10초밖에 안 지났습니까?
있던데.
아, 저 뒤에서 저 공격이.
20초. 와, 근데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 지금.
아, 이거 뭐 자존심 아니라며 이거.
오! 뭐, 마스크 바로.
저는 빼지 않겠습니다.
아, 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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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UDT와 해병대의 자존심 대결.
간지러. 간지러.
오, 아니지.
왜 간지러? 왜 이렇게 간지러? 간지러.
1분도 안 됐는데 지금 50초 됐습니다. 오, 오, 야, 무릎 지는 거 허용하겠습니다.
이거 되잖아, 이거 되잖아.
1분 됐습니다. 1분 경과.
자, 와! 동현이 형 왜 힘들어하세요? 괜찮으세요? 1분 30초, 1분 30초 됐습니다. 잠깐만요. 카메라 돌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1분 31초에 정확하게 내려왔는데.
옆에 보니까 잡으란 말 하더라고.
아니.
손 잡는 거 보고 잡았어.
와.
아, 그죠?
1분 30초 됐습니다. 잠깐만. 1분 30초 됐습니다.
너무 자존심이 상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뛰는.
맞아. 데리고 오신다 했잖아요. 자, 그럼 같이 오신 분 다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예, 한번.
자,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우선은 제 이제 후배고, 예, HID 후배인데 특이한 이력이 있습니다.
예. HID 후배.
해병대 나와서 이제 온
혹시 저는 이제 894기.
선배.
881입니다. 필승!
어?
해병대와 HID 두 군데 다 나온 분이 계신가요?
네.
우와.
군대 얘기는 근데 많이 하면 안 좋으니까.
아.
그리고 이제 같이 오신, 데리고 오신 분이 있다고 하고.
네.
트레일 러닝 그 산악 마라톤 있잖아요.
트레일러.
네, 트레일 러닝.
트레일러 아세요?
트레일러.
Trail run, run, run.
트레일 러닝.
아, trail run. 아, 트레일 러닝.
아, 트레일.
트레일 뭐 거친 뭐 이런.
Running.
아.
트레일이 거칠다는 뜻인가요? 트레일 끌다 아닌가?
트레일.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설명하시는 거 봤고요. 트레일은 숲길이나 뭐 오솔길, 산길 그게 트레일이고요, 영어로. 트레일 러닝은 그런 자연을 달리는.
혹시 그러면 팀 아니면 뭐 협회 쪽에 계시는 건지 어떻게?
저는 트레일 러닝 대회를 주최하는 주최사, 대회 디렉터 이런 걸 하고.
오, 오.
저는 프로 선수는 아니고요. trail running 50km 대회, 100km 대회, 완주 다 했고 산악 마라톤 260km, 네, 한 일주일 동안 이렇게 뛰는 완주
사막, 모래,
그거 왜 하세요?
모래 다 들어가고.
하고 배고플 때 모래 퍼먹고.
와, 대박.
저는 트레일 선수는 아니고 로드 이제 도로 마라톤 선수인데요. 레드불 400 같은 경주에도 나가서 좀 좋은 그림 만들고 오고 좀, 네.
레드불 400?
작년 대회 우승자
우승자
제가 400m 뛰는데 4분 20초가 걸렸어요.
네네.
선수들과 전문적으로 산 뛰는 분들과는 체력이 그냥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차라리 게임을 통해서 해병대와 HID 보관장까지 넣어주십시오. 4대3.
4대3으로.
네, 4대3.
네, 다 하면 좋죠.
네. 뛰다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내려오고 3초 안에 다음 타자가 얼른 올라가서 뛰는 걸로. 그래서 마지막까지 남은 팀이 승자가 되는 걸로. 네.
뭐 패자 벌칙 있나요?
그럼 이렇게 하시죠. 이긴 팀은 개인 홍보 시간. 딜.
3, 2, 1, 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laughs> 이겼다 이겼다.
왼발만 쓰기.
저러다 실수라고 하고 내려.
와, 너무 가볍게 뛰시는데요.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옆에 장난 아니에요 지금.
옆에 지금 예?
몇 분이야?
<laughs> 아이.
지금 45초!
아이.
지금 45초!
1, 3.
몇 분이야?
지금 50초 됐어요.
나 한 명 해줬어?
지금
50, 54초, 55초. 이거 하면 좀 낫나? 이거.
괜찮아요. 빨리 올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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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초 빨리, 빨리.
조관장.
예.
너 3분 넘게 뛰었잖아.
3분 뛴 적이 없습니다.
3분 뛰면 서울에 집 산다. 와! 내가 지금 기운 보내줄게. 좋아, 1분 넘었어. 오, 자세 좋아. 원숭이, 오, 좋아. 아, 좋아. 아이, 할 수 있어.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형! 동현이 형!
내려오고 똥 야.
또 나오랍니다, 또 나오랍니다, 또 나오랍니다.
아, 잠깐만, 이거. 됐어? 아니, 저기 윤창민 이상 뛰어야죠. 윤창민 이상 뛰어야죠. 윤창민 3분 뛰었는데. 오케이, 됐어. 빨리 근데, 빨리 근데.
빨리 와요, 빨리.
3분 24초에 내려오셨어요.
빨리 와요, 빨리.
3분 29초에 내려오셨어요. 와, 역시 주라벨. 대한민국 특수부대 대표 채널.
좀만 더, 좀만 열만 더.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멘탈 좋아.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라스트 멤버. 자, 한쪽은 해병대와 HID를 나왔고, 한 명 현역 마라톤 선수입니다. 이양도 선수 지금 올라간 지 2분이 경과하고 있어요. 홍승희 선수는 올라간 지 약 30초 정도. 6분.
와우.
6분이 지나고 있고요. 마지막 대결입니다. 과연 누가 승리를 할지. 안 돼, 안 돼, 안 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안 돼!
무릎 손 대고 크게 해야 됩니다.
1분만 참자. 1분 뒤에 군대 휴가가 있어요. 1분만 참으면 휴가가 있어요. 안 돼, 휴가!
다시, 다시.
와, 진짜. 자, 외로운 싸움이고 외로운 러닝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와, 대단하다 진짜. 마라톤 하는 사람도 다르다 진짜.
야, 홍기정 그 선수가 올림픽 금메달 땄을 때 그 기록 2시간 20분.
아, 맞아. 예전에는
그게 세계 기록인데 그때 김기록 같은 사람이 그 이거
오. 그때 태어났으면 금메달.
좀만 더, 좀만 더!
아, 발 한 50번마다 밟고 딱 내려오면 될 것 같은데.
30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확실하네요, 확실해, 일등.
넷,
아,
와! 11분 26초.
와, 안 돼, 안 돼.
물. 물 좀 마셔. 물. 아, 근데 이거 해보니까 진짜 느낌이.
네. 아, 근데 사실 비교하면 레드불 400 나머지 150m부터의 경사가 사실 이거보다 더 높아요.
야. 예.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잔기술이 들어가면은 좀 쉬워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완전 그냥 돌바닥에다 그냥 뛰는 듯한 느낌이랄까?
와.
그러니까 요령이 없는 거죠.
그죠?
이게 팩트죠.
왜?
졌어요, 제가.
아니, 왜냐면 혼자 뛰는 건 너무 힘들면 잠깐 좀 천천히 뛰었다가 회복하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이거 1초 쉬면 그냥 떨어지니까 거기서 말리는 느낌?
<laughs> 네. 그죠. 네. 맞아요.
네, 와. 저희가 또 졌어요. 졌기 때문에 저희는 뭐 특별히 할 말 없고 PPL 전문입니다. 예, 해보세요.
아, 예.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뭐죠? 와!
먹을만해, 먹을만해.
네.
이온료 같기도 하고, 탄산 같기도 하고.
아, 그쵸. 그 포인트야!
4월 25일, 26일에 코리아 50K라는 국내 최고의 국제 트레일 러닝 대회가 열립니다.
네. 50K.
요즘 너무 바쁜 현대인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집 주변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가볍게 페이스나 거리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달리기 하시면서 그냥 진짜 그냥 그 상황 자체를 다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맞습니다.
달리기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요.
네.
명예를 잃으면, 건강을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다. 더 많이 잃은 것이다.
전부 잃은 것이다.
아, 전부 잃은 것.
네, 이 명언 있잖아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 그래 운동하자라고 한 분이라도 딱 하고 체육관으로 내일 나가시는 분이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